안녕하세요. 부여의 웃골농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요, 모시 잎을 따러 왔습니다. 요즘에는 모시 잎이 상당히 건강에 좋다고 하잖아요. 예, 상당히 좋은 데가 많아요. <laughs> 다 이야기는 못하고. 일단 제일 좋은 것은, 100세 시대의 뼈 건강. 요즘에 따서 모시떡, 모시 송편, 예, 해먹는 모시인데요. 모시는 저희가 이 모시 같은 경우는 봄에 심은 건데, 모시를 키우는 방법과 삶는 방법, 두 가지 해보려고 하는데요. 오늘 모시를 뜯어서 한번 삶고, 떡은 못하고 삶아보. 자, 모시 이파리를 잎을 따는 방법은 이렇게 따고, 위에는 이렇게 순 작은 거니까 이렇게, 예, 두 손으로, 자, 이렇게 따고 있습니다. 위에 따고 이파리 따고.
자, 모시를 뜯고 있는데요. 친환경 모시밭이라 메뚜기가 놀고 있어요. 여기 한 마리 있고, 여기도 한 마리 있고, 두 마리가 놀고 있네요. 메뚜기, 너 여기 메뚜기가 오늘은 도망가지도 않고 있어요. 놀고 싶은가 봐요. 메뚜가, 메뚜가, <laughs> 에? 모시 삶으려고 하는데요. 이 모시는 모시 개떡도 해먹고, 모시 송편도 해먹고, 또 모시 임절미도 해먹고요. 그리고 모시 나물로도 드시고, 이제 삶아서는 그렇게 하고요. 이게 생으로는 말려서 모시 차로도 드실 수 있어요. 예. 근데 오늘은 삶은 모시를 삶으려고 하는데요. 많은 분들이 모시 잎은 구매하셔서 삶은 방법을 잘 모르세요. 그래서 유튜브 보고 찾아서 삶아 보시라고, 그런 괜찮잖아요. 그래서 이거 잘 영상을 잘 보시고 삶으실 때 참고를 하셨으면, 예. 일단은 모시 삶는 것은 물이 이제 팔팔 잘 끓여야 되고요. 물이 잘 끓을 때